이번에는 사십만 원으로 픽시 자전거를 사보겠습니다. 를 하려고 했지만 최근에 이제 로드 자전거를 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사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구매할 이 자전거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거기 때문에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중고 사이트에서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살 수 있는지 검색해봤는데요. 이게 사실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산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대략 신품 기준으로 이 풀카본 로드 자전거가 한 백만 원 중반에서 후반 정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중고 시장에 나왔을 때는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잠깐이지만 찾아봤을 때 사십만 원으로 찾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끔 정말 잘하면 조금 연식이 오래된 풀카본 로드 자전거가 정말 싼 가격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빈틈을 노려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찾아봤는데 아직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좀 이제 힘이 닿는 대로 최대한 이 저렴한 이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중고나라 한 시간, 번개장터 한 시간, 이외 각종 중고 사이트를 한 시간 정도 찾아봤지만 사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풀카본 로드 자전거는 없었습니다. 하... 여러분 드디어 찾았습니다. 제가 사실 칠 일 전에 인트로만 그렇게 찍어놓고 거의 이제 포기하다시피 그렇게 있었는데 오늘 이제 퇴근길에 당근마켓을 이렇게 열었는데 와, 대박. 드디어 떴습니다. 이 매물이 어떤 매물일지는 제가 빨리 집에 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매물은 포텐셜 피티 알 삼천이라는 매물인데요. 지금 보니까 이게 네이버 최저가로 신품가로 백사십만 원대였는데 구십만 원에 현재 판매 중이고 중고가는 딱 사십만 원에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당근이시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거래자분을 만나서 자전거 상태를 확인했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녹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게시글에 오랫동안 방치하셨다고 하셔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는 갔지만 생각보다 녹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중히 삼십오만 원의 네고를 요청드렸는데요. 혹시 삼십오는 좀 되실까요? 녹이 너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다.
네, 해드릴게요.
다행히 판매자분께서 흔쾌히 허락해주셔서 정말 좋은 가격에 자전거를 거래했습니다.
자, 지금 삼십오만 원에 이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사왔는데요. 일단은 구동계 같은 경우에는 알 삼천 소라 구동계가 이제 껴져 있고, 당연히 이제 림브 형식으로 되어 있고, 사실 좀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 보면 이런 볼트들이 다 이제 녹이 슬어 있어요. 타는 데는 엄청 뭐 큰 지장은 없기는 하지만 방치가 이제 오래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걱정되어지는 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휠 쪽에 녹이 오 진짜 엄청나게 껴 있습니다. 근데 좀 다행인 거는 제가 이게 굴려봤을 때 녹이 안까지는 좀 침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에만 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 정도는 조금 녹 제거 세차를 좀 진행해서 좀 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카본이다 보니까 알유에 비해서 좀 가볍습니다. 물론 이 조금 하급 카본이기 때문에 좀 무게감은 조금 있기는 하지만 뭐 이런 파츠들 좀 잘 정리해서 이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좀 바꿔야 될 부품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서 요거 주문하고 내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주문한 제품들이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은 많이 바꿀 수는 없어서 오늘 이제 세차를 전반적으로 아주 빡세게 진행을 한 다음에 이 체인을 바꿔줄 거고요. 자전거의 좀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빠트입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주문하고 나서 보니까 한 가지 좀 문제가 있는데 이제 이 자물쇠 비밀번호를 모르겠어요. 판매자분한테 좀 전에 이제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이제 안 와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풀어야 세차도 하고 할 수 있을 거는 같은데, 근데 대부분 제 경험상, 그러니까 제가 자전거를 훔쳐본 적은 없으나 학창시절에 친구들 자전거 많이 이렇게 놀리려고 이 자물쇠를 여러 번 풀어본 경험상 대부분 이거 귀찮아가지고 이 마지막 거 끝에 하나만 돌려놓기는 하거든요. 공사일육, 공사일칠, 공사일, 오!
이렇게 저는 쓸데없는 모든 파츠들을 떼버리고 세차의 일 단계인 pre-wash와 때를 불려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일단은 오 분 후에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자전거 때를 불리는 동안에 제가 아무래도 이제 중고지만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사왔잖아요. 그래서 기념으로 자전거 의류를 한번 쇼핑해 보려고 하는데요. 마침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컬러 스튜디오에서 자전거 의류를 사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요즘 이브이알이라는 이 브랜드가 굉장히 대세적이에요. 그래서 이브이알에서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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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살짝 보라 색깔 이거. 그리고 저는 엑스라지를 지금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빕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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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굉장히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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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살짝 요렇게 EVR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 장바구니에 담았고요. 이십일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 할인 코드가 있어요. 숫자 영, 일, 소문자 T를 입력하면 오! 할인 십 퍼센트를 적용해가지고 이만 천구백 원을 할인받았습니다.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그러면 세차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세차를 마치고 녹슨 부품들을 교체하러 동네 삼천리행님께 찾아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아, 예.
<laughs>
아니, 어제, 어젠가?
네.
아, 우리 선생님 보겠다고 막, 어, 어, 아니, 한 번만 봤으면 소원이 없는데 그냥 봤어, 그냥.
애들이? <laughs> 아, 진짜요?
예.
아이고. 제가 이거 하다가 체인을 바꾸는 공구가 없어가지고 체인 한 번만 바꿔주실 수 있으실까 해가지고.
네네네. 아, 체인이요?
네.
아, 예.
사장님 해주시는 동안 저 이거 바테잎 좀 바꿔도 될까요, 여기서?
어, 그럼.
괜찮죠? 잘 산 거 같죠?
삼십오?
네, 삼십오.
이렇게 저는 체인 교체, 바 테이프 교체, 녹슨 부품들까지 교체해서 컨텐츠의 마지막 라이딩 나갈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자, 지금 라이딩 하러 이제 나왔고요. 지금 어제 옷 주문한 거 바로 와서 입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이거 진짜 이쁘지 않나요? EVR 이 브랜드가 굉장히 더 날씬하게 몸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깨끗해진 제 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진짜 깨끗해졌죠? 여기 이제 볼트들이나 여기 앞에 볼트 이런 거 다 지금 새 걸로 교체한 상태고, 진짜 세차를 하니까 엄청 깨끗해졌어요. 여기 보면 때가 진짜 많았던 이 카본 비비 쪽 여기도 그렇고, 와, 진짜 말끔한 자전거로 거듭났습니다. 구 점 사 킬로그램네요. 이게 좀 저가형 카본이다 보니까 무게가 조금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진짜 삼십오만 원에 풀카본 로드 자전거를 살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이 맛에 진짜 중고거래 하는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아, 오랜만에 굉장히 또 라이딩 나오니까 설레네요. 제가 이번에도 사실 나오기 한 시간 전에 스토리로 같이 라이딩할 친구들 모집한다고 공지를 했거든요. 지난번에는 두 시간 전에 올렸는데 이번에는 한 시간 전에 올렸거든요. 과연 이번에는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쓰는 이 고글 어디 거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꽤 많은데, 이거는 얀테로븐이라고 하는 고글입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저렴하고 예쁘고.
이렇게 저는 본격적인 라이딩을 시작했는데요.
오, 뭐야? 아, 이거 장난이 아니라 진짜 엄청 잘 나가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갔습니다. 자, 이제 진짜 떨리는 시간인데요.
과연 몇 명이나 있을지. 아마 잘하면 그냥 저 혼자 라면 먹고 오지 않을까.
친구들이 정말 많이 나와줬습니다.
와, <laughs> 우리 친구들이 다 와줬습니다. 둘, 넷, 다섯 명. 근데 다 헬멧은 로드만 썼네, 헬멧을. 그지?
예, 다 쓰, 예, 썼습니다.
아, 썼어요? 이번에는 내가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 사기 컨텐츠를 했어. 어떤 거 같아? 한번 구경 한번 해봐.
요.
근데 사실 그렇게 가볍진 않아, 그지?
제 거보다 가벼운 것 같습니다.
가벼워? <laughs> 오, 어때, 어때, 어때?
되게 잘 나가는데.
되게 잘 나가지? 괜찮지, 생각보다. 네. 자, 우리 같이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헬멧이 너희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보고 다음부터 헬멧을 꼭 쓰겠습니다. 한번 기합 외치고 <laughs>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다음부터 헬멧을 꼭 쓰겠습니다. 시작!
다음부터 헬멧을 꼭 쓰겠습니다.
무조건 쓰는 거야, 진짜. 네. 약속. 자, 일로 와. 새끼손. 진짜 헬멧 쓰는 거야, 다음부터.
네.
오케이, 내가 얼굴 다 찍었어.
이렇게 저는 이 친구들 덕분에 재미있고 시원한 시간들을 보내며
너희들 꿈이 뭐니?
이번 컨텐츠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사십만 원으로 풀카본 로드 자전거 사기 컨텐츠를 마쳤습니다. 이 자전거를 제가 삼십오만 원, 그리고 체인이랑 배터리 포함해서 거의 이제 오만 원이 들었기 때문에 딱 사십만 원에 이렇게 풀카본 자전거를 마쳤는데요. 사실 기대는 좀 크게 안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하급이어도 풀카본은 풀카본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물론 상급처럼 이제 밟는 대로 완전 경쾌하게 쫙쫙쫙 나가지는 못하지만 확실히 그래도 카본이다 보니까 주행감이라든지 치고 나가는 이런 부분은 확실히 그래도 카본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시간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저는 컨텐츠 때문에 이 자전거를 구입했기 때문에 이 풀카본 로드 자전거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댓글로 다양한 사연들 여러분 남겨주시면 선별을 통해서 여러분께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소라에서 요거 이렇게 가리면 백오 등급이 됩니다. <laughs>
이번에는 사백만 원으로 픽시 자전거를 사볼 겁니다.
자, 지금 거래 장소에 도착을 드디어 했고요. 아, 제가 했던 중고거래 중에 이번 중고거래가 진짜 제일 떨립니다.